See, see, see now you. See, see, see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오토픽 매크로에서 FTP 관련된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TP는 여기 오른쪽 하단에 외부 API라는 곳에 웹 인터넷 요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FTP 연결을 일단 하나 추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파일 업로드랑 다운로드를 해볼 건데 일단 다 추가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운로드는 안 할 거라서 일단 체크를 끄고요. 그 다음에 속성으로 돌아와서 FTP 연결 정보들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비밀번호랑 FTP 사용자 아이디, 그 다음에 포트, 프로토콜 이런 게 있는데, 프로토콜은 FTP랑 FTPS, SFTP 이렇게 세 가지 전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테스트 하려는 환경은 SFTP로 되어 있어요. 얘는 이제 SSL을 쓰는 건데 이거를 선택을 하고, 호스트는 FTP 서버의 호스트명이나 아니면 IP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FTP 정보들을 여기다 이제 입력을 할 건데, 이제 연결 정보를 입력을 하면 되는데, 오토픽 같은 경우는 이제 웹 호스팅을 받고 있기 때문에 거기 사이트 정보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사용자 IP를 입력을 해주고 비밀번호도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포트 같은 경우는 굳이 입력은 안 해도 돼요. 호스팅 서비스를 해주는 회사들이 대부분 기본적으로 이제 FTP 관련된 이런 포트들이 기본적으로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해도 안 해도 되는데, 만약 FTP의 포트 정보가 다르다 그러면 여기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FTP는 21번을 사용하고 있고, SFTP 같은 경우는 22번을 쓰는데 여기 22번 넣어도 되고요. 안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호스트는 그쪽 이제 IP를 입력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가 아니고 점입니다. 여기 아마 요게 이제 여기 호스팅 업체의 IP인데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실행을 하면 이제 FTP 접속이 되겠죠. 접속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FTP 파일 업로드, 여기에서 호스트 동일하게 자기 도메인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IP 입력을 해도 됩니다. 호스트 입력을 해주고 서버에 어디에 파일을 업로드 할지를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 오토픽이 있으니까 요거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고 파일 이름까지 적어줘야 돼요. test.mp4 이렇게 파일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업로드할 파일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파일도 선택을 했어요. 여기 파일 업로드할 파일을 선택을 해주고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업로드가 완료되었다고 표시가 됐는데 여기 보이지는 않죠. 이제 실시간으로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새로 고침 눌러보면 이렇게 파일이 정상적으로 올라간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파일을 다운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다운로드를 선택을 하고, 요것도 이제 연결돼 있고 호스트도 동일한 걸로 해줘야 됩니다. 여기 접속해서 다운로드를 받으니까. 그 다음에 서버 파일은 여기 업로드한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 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는 바탕 화면에 요런 식으로 비디오 mp4라고 여기 바탕화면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 놓고 여기서 바탕화면을 보면 여기에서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FTP 관련해서 알아봤는데요. 여기 몇 가지 이제 설정들이 더 존재합니다. 여기에 보면 파일 업로드에 보면 여기 덮어쓰기가 있고 폴더 생성이 있어요. 그래서 서버 파일 위치 업로드 할 때 여기 폴더가 경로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true로 해주면 자동으로 경로, 폴더들을 다 만들고 그 위치에다가 파일을 업로드를 해줍니다. 그리고 덮어쓰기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덮어쓰기 할 때 파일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스킵하게 돼 있어요. 동일한 파일 덮어쓰지 않거든요. 왜냐면 서버에 파일 업로드 할 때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꺼져 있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덮어 써도 상관없다고 하면 이거 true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는 이제 뭐 폴더를 내가 직접 다운로드 위치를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폴더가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 옵션은 없고 단순히 덮어쓰기 옵션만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말고 디렉토리 업로드 다운로드도 있어요. 얘네도 이제 이거 설정은 다 동일한데 얘네는 이제 폴더를 선택을 하는 거고요. 여기도 덮어쓰기 옵션이 있습니다. 폴더 안에 파일이 있으면 덮어쓰고 아니면 건너뛰거나 뭐 이런 옵션인 거고, 여기 미러 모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있죠. 그리고 미러 모드는 그 서버가 FTP 서버에서 지원을 해야 돼요. 그래서 FTP 서버가 FTP 아니면 FTPS 요 두 가지만 되고요. SFTP는 지원을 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내 컴퓨터에 파일이 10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서버에 업로드 할 때 뭐 그 폴더에 또 여러 개 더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폴더에는 파일이 12개가 있을 수가 있죠. 이 미러 모드를 사용을 하면 완전히 동일하게 폴더를 동기화시킵니다. 그래서 로컬에 10개가 있고 서버에 12개가 있는데 이때 이제 미러 모드를 켜주면 10개가 업로드가 되는데 그 외에 2개 파일 차이가 나는 뭐 5개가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동일한 파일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이가 나는 파일들은 모두 제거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통 이제 어느 때 많이 쓰냐면 우리가 로그 분석이나 어떤 파일 분석을 할 때 추가적으로 필요한 파일들을 업로드 해가지고 임시로 백업 파일이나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파일 개수를 비교를 하는데 이런 경우에서는 이제 미러 모드로 해놔야 동일하게 계속 미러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럴 때 사용을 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다운로드도 마찬가지입니다. FTP 서버의 어떤 특정 폴더랑 로컬 컴퓨터에 있는 특정 폴더를 동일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미러 모드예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업데이트 모드로 돼 있어서 그냥 동기화는 안 되고 파일만 계속 올리거나 다운받거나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미러 모드를 쓰면 완전히 동기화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파일에 내가 어떤 중요한 파일을 올려놨는데 아무런 고민 없이 mirror mode로 해놓고 동기화 시켜버리면 그런 파일들이 삭제가 되겠죠. 이러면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특정 폴더, 그러니까 뭐 history성으로 이거 완전히 로그가 다 동기화 돼야 된다 라는 상황에서만 그런 어떤 서버 관리 아니면은 파일 관리 이런 시나리오가 미러링을 써야 된다라고 할 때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FTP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이 외에도 FTP 관련된 내용이 좀 더 있는데 다음 시간에 나눠 가지고 그 나머지 내용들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see, see now you.
감사합니다.
See, see, see now you. See, see, see love you. See, see, see now you.